자, 이름은 닌텐도 DS 아케이드예요. 정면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 닌텐도 DS 특유의 상하 액정이 보이죠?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스피커가 양옆에 있습니다. 구조는 거의 비슷해요. 닌텐도 DSL 상판에 이제 스피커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대로 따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 팩이 있습니다. 팩. 이렇게 팩 삽입구가 있어요. 어, 앞에서 팩을 놓고 할 수 있게끔 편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슬롯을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요게 select start, select start. 그 다음에 이게, 어, 볼륨이에요. 볼륨. 기계 자체의 볼륨이고 요거는 메인 볼륨. 그러니까 볼륨이 두 개로 움직여요. 쉽게 말하면 요거는 디에스의 볼륨이고 요거는 앰프의 볼륨이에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버튼은 네 개, X, Y, A, B, 그 다음에 트리거 두 개, 여기 두 개, 트리거 두 개, 이렇게 됩니다. 음, 원래는 이게 이 자체도 쓰리디 프린터기를 뽑았는데, 어, 요거는 이제 괜히 이제 이렇게 빗살 있는 무늬를 주고 싶어서 이렇게 출력을 했고요. 그 다음 요거는, 음, 깔끔하게 뽑으려고 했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카메라 기능을 갖다가 여기, 어, 주기 위해서 카메라를 여기 넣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뒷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뒷면. 뒷면을 보면 여기 보면은 분해가 될 수 있습니다. 양쪽 스토리지 케이스는, 어, 뒷면에서 나사를 두 개 풀면은 열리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게 전원 스위치, 그 다음에 메인 전원, 아예 전원을 켜고 끄고 할 수 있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디에스엘의 화면을 갖다 띄울 수 있는 이제 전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전원을 켜고 끄게 되면 배터리가 완전히 차단이 되기 때문에 배터리가 나가지 않고요. 요걸로 하게 되면 그냥 게임기가 켜고 꺼지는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자, 화면이 딱 이렇게 들어온 상태에서 팩을 꽂으면, 자, 이렇게 화면이 들어옵니다. 자, 화면이 이렇게 들어와요. 자, 그러면 여기서 스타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이제 메인 화면으로 접, 접속이 돼요. <laughs> 자, 그럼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제가 좋아하는 미사드릴러. 자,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촬영을 하면서 하기 때문에 <laughs> 못할 수도 있습니다. 너무 욕하지 마세요. 후. 확실히 조이스틱으로 하면 게임이 재밌어요. 이게 아케이드 게임이기 때문에 패드로 하는 것보다 어, 어떻게 보면 더 몰입감이 좋아요. 어라? 아, 갇혀버렸네요. 아, 이러면 안 된다는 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자, 갑니다, 갑니다. 후후. 자, 먹어주고 달립니다. 후! 와우. 이게 미스터 드릴러가 퍼즐 같지만은 액션성도 있고요, 짜릿한 맛도 있고요. 정말 잘 만든 게임이에요. 안 해보신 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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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방심하다 죽었네요. 자, 제가 좋아하는 응원단, 응원단입니다. 사실 이거는 아케이드용이라서 뭐 응원단을 할 건 아닌데, 그냥 제가 이 제품을 소개하는 동안, 음, 그냥 한번 보시라고. 와우. 어, DS 화질은 디에스엘아이, 그러니까 DSi LL이 제일 좋아요. 화면이 크고, 그리고, 어, 색감도 좋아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색감이 아주 좋죠? 근데 이제 단점이 DS 계열은 황색으로 변하는 황변이 있습니다. 어, 그거는 뭐, 어, 새거라도 피할 수가 없는 부분이긴 해요. 그게, 음, 처음에 닌텐도가 왜 그렇게 냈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아주 오래돼야지 나타나는 증상인데, 어, 새 제품에도 나타나는 증상이 있어요. 음, 노랗게 변하는 거예요, 화면이요. 자, 이, 이 제품이, 어, 우선 동영상이랑 동영상 보게, 동영상부터 볼게요.
つまずいて転んでたら置いてかれんだ。泥水の中を今日もよろめきながら進む。汚れちまった僕の世界、浮いた話などない。染みいた孤独のに拭えなくなってる。試されてまでもここにいることを。
燃えろ熱血キズル魂。